안녕하세요. 베리타스체대입시 교육원 원장 임현규입니다. 오늘은 2022학년도 동국대학교 체육교과 수시 실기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기고사는 9월 25일 토요일부터 9월 29일 수요일까지 실기고사가 예정되어 있는데, 동국대학교는 본인이 원하는 날을 지정해서 실기고사를 치를 수가 있습니다. 9월 16일 12시부터 오후 2시까지 실기고사 응시 시간을 신청할 수 있다는 사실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올해 모집 인원은 23명을 선발하고요. 학생부 반영 방법은 교과 20, 출결 10, 실기 70이 반영이 됩니다. 반영되는 내신 과목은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영어, 한국사 상위 10과목만 반영이 된다는 사실. 실기고사는 총 4종목이고요. 배근력, 좌전굴, 제자리멀리뛰기, 중량 메고 달리기. 오늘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 동국대학교 체육교육과 실기 환산기예요. 종목별로 기록을 입력을 하시면 아래 환산 점수에 자동으로 점수가 환산이 되고요. 이 자동으로 환산된 점수는 오른쪽에 보여지는 실기 총점, 남자 또는 여자의 실기 총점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 환산된 실기 총점으로 내신 점수를 더하게 된다면은 동국대학교 체육교육과 전형 총점이 나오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남자 배근력 기록 220, 제자리멀리뛰기 3m, 유연성 29cm, 중량 메고 달리기 7초 3을 뛰게 된다면은 실기 총점 691점, 요 점수에다가 내신 점수를 더하게 되면 전형 총점이 됩니다. 전형 총점이 커트라인을 넘었느냐 못 넘었느냐에 따라서 합격, 불합격 결과를 볼 수 있는 동국대 체육교육과 실기 환산기였습니다. 이 실기 환산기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본원으로 직접 연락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